자, 그래서 볼게. 자, 처음에 보면, 자, 이거 지금 현재 완료 진행이라고 형태가 이렇게 되는 거야.
네. 네.
어, 이제 have가 되거나 has가 되는 것은 주어가 몇 인칭이냐에 따라 차이가 있겠지.
네.
그 다음에 형태는 been을 쓰고 동사 원형에 ing를 쓸 거야.
네.
그럼 형태는 이렇게 쓰는데 언제 쓰냐라고 하면 어떤 일이 과거에 시작이 됐어. 그리고 그 일이 과거에 끝나는 게 아니고 현재까지 연결돼 있어.
네.
그 다음에 지금까지도 계속 진행 중이야. 끝난 게 아니야. 알겠지?
네.
그럴 때 쓰는 게 현재 완료 진행형이야. 예를 들어서 내가 두 시간 전에 시작했잖아. 시작은 과거에 한 거지, 그지?
네.
근데 지금 현재도 하고 있는 중이잖아. 그래서 이 두 개를 연결할 때 쓰는 게 현재 완료 진행이 되는 거야. 그래서 I have been studying for two hours 이렇게 되겠지.
네.
특히 이제 여기서는 이 말, 이거 참, 뭐뭐 동안이라는 걸 참 적어주는 게 중요해. 그래서 for, during, since 이런 것들이 많이 있어요. 현재 완료 진행형 경우 되게 for이나 since를 많이 사용한다. 이걸 기억하면 돼. 그래서 이런 말들이 있어.
네.
동안 할 때. 그래서 for는 동안이고 since는 뜻이 뭐니? 뭐뭐 이후 출발점이지. 이 두 개를 혼용해서 잘 쓸 수 있어야 돼.
네.
잘 못 쓰면 안 되는 거야. 꼭 기억해야 돼. 첫 번째 현재 완료 진행을 쓰는 경우는 자, 이거였습니다. 그래서 어, she has been watching. 그 여자는 티비를 갖다 몇 시간 동안 보고 있니? 세 시간 동안 보고 있어요. 그래서 현재 완료 진행을 쓰는 까닭은 이게 있다는 걸 기억하시면 되겠죠. 이것 때문에 과거부터 지금까지니까 현재 완료 진행을 썼습니다.
네.
그러면 이걸, 이것을 한번 이 문장처럼 한번 나눠봐. 이것처럼. 이런 식으로 나누면 어떻게 되지?
어, 음,
이렇게, 이렇게 나누는 거야.
뭐를요?
이 문장을 이것처럼 두 개 문장으로 나눠봐 주세요.
네. 아, I,
응.
어, I watch 티비.
응. 그 다음
어,
몇 시간 전에.
three hours ago.
그렇지. 그 다음에
She is still watching.
그렇지. 그 두 개를 연결하면 이렇게 되겠죠.
네.
자, 그래서 동안이니까 이걸 썼습니다. 그 다음에 만약에 왜 이건 for를 쓰면 안 되고 since를 써야 되죠? 내용상으로 지난주 목요일 동안이에요. 지난 목요일 이후에요. 지난주 목요일 이후입니다.
이후.
그래서 이 두 개를 꼭 이후와 동안을 갖다 잘 기억해서 쓸 수 있는 게 중요해요. 됐습니까? 자, 그러면 일 번 한번 채워봅시다. 일 번에 들어간 말 뭐 쓰면 되죠?
Have been living.
그렇죠. 자, 일 번에 들어간 말은 이 표현이 되겠죠.
네?
아니, 저 정답을 찾고 있어요.
아, 아니요. 네.
적고 있어요, 제가. 좀 오타가 돼서. 잠깐만요. 됐죠? 그 다음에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건 이걸 꼭 선택하는 게 중요해요. 자, for를 쓰지 않고 since를 썼다는 사실 기억하십니다. 그럼 두 번째
음,
불러주세요.
음, The band have been playing.
이거요? 맞습니까?
네.
이거 아니에요, 혹시?
그래요?
그렇죠. 밴드가 어떻게 해요? 한 명이에요, 여러 명이에요?
여러 명.
여러 명이에요? 음, 그 밴드가 이십 년 동안 연주를 하고 있는 중이다.
음,
음, 이제 이걸 이렇게 해도 이제 뭐 집합, 집합명사라고 하는데, 한 명 한 명을 만약에 가리킨다. 예를 들면, school이 주어라고 하면,
네.
또는 클래스가 주어라고 한 명 한 명을 갖다 나타낼 때는 복수로 써야 되고, 한 더, 묶음의 개념일 때는 단수로 써야 되거든요.
음,
그러니까 이거 실은 뭐 두 개 다 관계는 없는데, 아, 그래도 지금 만약에 이 명사가 지금 단, 단수로 되어 있으니까 굳이 쌤 생각에는 have가 아니고 has가 될 확률이 많아요.
네.
만약에 꼭 그 밴드들이 막 한다면 밴 이렇게 해서 그 자체는 복수의 의미를 가질 수 있어서 한 명 아니니까. 그렇지만 어, 하나하나 개념이 아니고 하나 개념 하나 묶음의 개념으로 본다면 단수로 보는 게 나아요. 그래서 저는 정답은 has라고 생각을 해요.
네.
어, 삼 번.
We have been
어.
waiting.
그렇죠. 만약에 그럼 이것 대신에 이걸 쓰면 어떨까요? 이거 가능할까요?
음, 아니요.
왜 안 돼요?
어, we have,
이것 때문입니다.
음, 음, 네.
무슨 말인지 알겠죠? 그 얘기 되면 이게 뒤에가 for이 나와 있죠?
네.
나와 있으니까 여기서는 쓰게 되면 중복이 돼버려요. 됐죠?
네.
그 다음 사 번 해주세요. 사 번.
The children have been swimming.
자, 뭐가 틀렸죠? 아, <laughs> 제가 여기서 이거 하나 안 쓰고 이거 썼거든요.
네?
M을 안 쓰고 썼잖아요. 이게, 여기 보니까 M이 한, 두 개인데
아,
그냥 빨간색으로 썼잖아요, 지금.
네.
그래서 뭐가 틀렸죠라고 물어봤는데 지가 스스로 딱 알아서 교정을 가버렸어요. 그래서 이것도 현재 완료 진행을 했습니다.
아, 네.
음, 그 다음에 자, 이거 해주세요.
My father has been working.
Has been.
Working.
음. 자, 그래서 여기서 for를 쓰면 안 되겠죠. 만약 이렇게 쓰면 이천십오 년이 돼버리니까.
네.
자, 일 번 거 한번 해주실래요? 이거
My friends
어,
have been playing cards for an hour.
어, 이겁니까?
Cards for an hour.
음, 음, 됐죠. 그래서 for를 쓰는 게 중요하겠죠.
네.
음, 잠깐만.